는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한마음이 되어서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레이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레이저 퍼포먼스 할 때 저희가 힘차게 구호를 외칠 텐데요. 이 구호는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외쳐주셔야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먼저 레이저 빔을 하나씩 전달받을 오른손에 쥐어주시고, 자, 천천히 앞을 바라보면서 자, 함께 기념 촬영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퍼포먼스 함께 해주시면 환하게 좀 웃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을 보시고 이제 일단 먼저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포즈는 파이팅으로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자, 천천히 하겠습니다.
잠시만 조금만 정리하고 찍겠습니다. 네, 제가 창녕 낙동강 유채축제 하면 다 같이 오른손 주먹 불끈 쥐고 화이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창녕 낙동강 유채축제 파이팅!
파이팅!
한 번 더 힘차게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네, 사진 촬영 진행 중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자, 우리 분들께서는 뒤로 천천히 돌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퍼포먼스를 위해서 뒤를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뒤쪽으로 도셔서 자, 저희가 먼저 선창을 하겠습니다. 창녕 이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파이팅을 크게 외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파이팅 소리에 우리 내빈분들께서는 들고 계시는 레이저빔을 여러분 영상 앞쪽 스크린을 향해서 힘차게 쏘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네!
창녕 파이팅! 눌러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내빈분께서는 천천히 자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19회 창녕 낙동강 유채축제 지금 여러분과 함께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모두 천천히 아래쪽으로 자리를 해주시면 대단히